지역을 또 저희 통할하시는 저희 전북도당위원장으로서 저희 정우철 의원님께서 어떤 각오로 지금 대선에 임하고 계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중앙당에서 2년 전부터 호남 없이는 전국정당도 정권교체도 없다는 슬로건 아래 59명의 동행의원을 뽑고 국민통합위원회를 만들어서 2년이 지났습니다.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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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우리 현장에 있는 책임당원도 지금 현재 2,000명에서 14,000명으로 늘어나서 기반을 많이 다졌습니다.
예예.
민주화를 위해서 희생하셨던 5.18 영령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과 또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더 발전시키겠다는 각오를 다지기 위해서 오늘 광주에 오셨습니다. 윤석열 후보 적극적으로 좀 관심 가져주시고 이번 대통령 선거가 국가 발전에 중요한 계기가 되는 선거니까 좋은 유권자들의 판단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예의 바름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도착했어요. 어디 계시?
안 들립니다.
이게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까 찍으셨잖아. 네, 다시.
후보님께서 인사하시고 가시면 절대 따라가지 말고 그 자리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교육부 폐지 시켜주십시오. 여러분들 교육부 폐지, 교육부 폐지, 교육부 폐지.
반드시 사직생의 각오로 또 임전무퇴의 결의로 우리가 한 번 쳐다볼 것 두 번 쳐다보고 한 번 갈 것 두 번 이상 가게 되면 호남의 민심도 빠른 속도로 변화가 되고 교체를 이루어서 우리 호남에 대한 특별한 배려를 또 해줄 것을 기대하고, 저는 정치를 할 사람도 아니고 정치를 떠난 사람입니다만은 정권이 교체됐을 때를 대비해서 국민과 호남인을 수익자로 하는 보험계약 활동을 하고 있다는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저에 대해서도 작은 충정
기반으로 해서 특정 지역과 특정 정당이 연결이 되는 지역구도 완전히 없어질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뛰어야 될 것입니다. 벌써 호남에 있는 20대들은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지지 40%를 넘기고 있습니다. 저는 믿고 그것이 바로 1980년 5월에 광주 민주주의의 정신이 후보가 만들어줄 것이고, 그런 세상을 위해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이 합심해서 이번에 호남에서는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이제 호남도 더 이상 외딴 섬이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김현장 시당위원장님 그리고 당협위원장님께서 정말 무엇보다도 책임당원 배가운동에 헌신해 주셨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윤석열 후보를 응원하러 이곳에 오신 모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필송사님은 기념 촬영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여기 광주는 제게 마음의 고향 같은 곳입니다. 공직에 26년간 있으면서 호남 출신 그 동료들과 따뜻하게 우정을 쌓아왔고 또 2003년에서 5년까지 2년간 이 광주에 근무하면서 많은 분들과 정을 쌓았습니다. 넉넉한 인심에 반해서 호남 지역 곳곳을 주말에 안 가본 데가 없습니다. 또 광주를 떠날 때 제 발길이 떨어지지 않을 만큼 제가 송별사를 다 잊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호남이야말로 제 고향은 아니지만 특별하게 애정을 느끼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호남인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오늘 이곳을 오면서 과거에 근무하던 그 직장 바로 뒤에 이 무등산을 보니까 마음이 아주 넉넉해지는 것 같습니다. 빛고을 광주의 원동력이 바로 이 무등산의 정기가 아닌가 이래 생각합니다. 자랑스러운 광주 시민 여러분, 제가 정치를 시작하자마자 7월 17일 제헌절을 맞아서 민주묘역을 찾아뵀습니다. 5.18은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을 피로써 저항하고 지킨 것입니다. 광주야말로 자유민주주의의 산실이고 자유민주주의가 무엇인지를 우리나라 국민들과 세계 만방에 알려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민주주의 정신을 우리 광주 시민들께서 가장 잘 알고 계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정치 선언에서도 약속드린 것과 같이 광주 시민께서 소중히 지켜오신 자유민주주의의 수호자가 되겠습니다. 국민이 주인이 되고 국민의 마음과 동행하는 그런 국정을 펼치겠습니다. 오로지 국민만 보고 일하는 국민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광주 시민 여러분, 저는 믿음직하고 후덕한 무등산을 닮은 정치를 하겠습니다.
내 편과 내 편을 가르지 않는 통합의 정치, 쉽게 말 바꾸고 약속을 쉽게 뒤집지 않는 신뢰와 믿음의 정치, 무너진 법과 상식이 바로 서는 그런 정치로 진정 하나 되는 자유민주주의 가치로서 통합되고 하나 되는 그런 대한민국 국민이 함께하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아이파크 사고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거기 어떤 피해자 한 분께서 제가 구정 전에 보내드린 그 손편지에 답장을 제게 주셨습니다. 그분도 그 인근 상가에서 그 연기와 이 콘크리트 가루가 들어와서 가게 문을 닫고 지금 한 달째 영업을 못하고 계신 분인데, 먼저 유족의 그 아픔을 달래는 게 우선이라고 하면서 본인도 피해를 입고 있지만 일단 좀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차를 타고 여기 오면서 그 편지를 읽었습니다. 제가 그분의 그 편지를 보면서 많은 광주 시민들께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겠구나라고 느끼면서 더욱 자신감과 또 이 광주 시민에 대한 그 믿음을 더 갖게 됐습니다. 제가 손편지에 담은 호남을 향한 제 마음, 선거를 위해서 여러분께 표를 호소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 아까 우리 송기석 전 의원께서 20%, 30%, 40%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다음 정부를 맡게 되면 광주와 호남에서 몇 퍼센트의 지지율이 나오건 상관없이 제가 약속한 AI 디지털 데이터 기반의 선도도시 광주를 반드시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제2차 산업혁명, 제3차 산업혁명의 그 산업구조에서 광주는 앞서지 못했습니다. 뒤처졌습니다. 그러나 데이터의 초연결로 이루어지는 또 AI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이 4차 산업혁명의 산업구조에서는 오히려 2차, 3차 혁명에서 뒤떨어졌던 광주가 4차 산업혁명에서는 대한민국에서, 아시아에서, 세계에서 가장 선도적인 지역이 되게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우리 광주 시민들께서 보시기에 국민의힘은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바꿔나가야 할 부분도 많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바꾸겠습니다. 광주를 발전시켜 가면서 국민의힘도 함께 변화시키고 바꾸겠습니다. 뭐가 먼저고 뭐가 나중이 아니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바꾸고 광주를 바꾸는 이 출범식에 이 시작의 출발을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갖게 되는 것 자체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호남이 낳은 우리나라의 걸출한 정치인, 국가 지도자인 김대중 대통령을 기념하는 컨벤션 센터에서 오늘 제가 광주 시민 여러분께 이렇게 약속을 드립니다. 광주 확실하게 바꿔놓겠습니다. 광주를 미래산업의 중심지로 키우기 위해서 산학연 AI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AI 영재고등학교도 만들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AI 기반 미래 모빌리티 선도 도시화 되기 위해서 소위 AI의 총알라고 하는 자율형 자동차, 이것이 제대로 실험하고 달릴 수 있도록 광주와 F1 경기장에 있는 영암을 연결하는 고속도로를 만들어서 AI F1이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이를테면 AI를 활용한 미래형 자율주행차의 테스트 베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전기차라든가 자율주행 미래 자동차의 소재 부품, 장비 특화단지가 따라야 함은 물론입니다. 또한 광주의 원자력 의료원과 또 5.18 국제자유민주인권연구원도 이곳에 설립해서 광주 시민들의 건강과 또 광주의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세상에 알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계획이 잡혀 있는 광주 대구 간의 달빛 고속철도를 조기 착공해서 남부의 신광역 경제권을 만들어서 국가 균형 발전을 이루는 축으로 삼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광주의 변두리였지만 지금은 도심 한가운데 위치해 있는 광주 공항의 이전도 조속히 추진하고 군공항 이전 문제는 우리 호남 지역의 주민들께서 군 당국과 협의해서 군공항의 이전 부지가 만들어지는 대로 광주공항을 무안으로 신속하게 이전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광주 시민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고 싶은 대한민국은 자유와 창의를 기반으로 성장하는 역동적인 나라입니다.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두루 보살피는 따뜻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한 꿈과 희망의 나라입니다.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도록 광주 시민 여러분께서 힘차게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광주와 호남은 역사의 고비 고비마다 시대가 나아가는 길을 밝히는 선구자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과 호남인 여러분께서 저와 함께 해주신다면 새롭고 역동적인 대한민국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분열의 정치가 아닌 통합의 정치, 정치혁명의 기치를 광주 호남에서 이어주십시오.
이곳 광주에서, 이곳 호남에서 대한민국의 정치혁명을 이뤄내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저 윤석열이 혼신을 다 바쳐 여러분의 사랑과 성원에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의 정권 교체의 영을 담아 다시 한번 윤석열 후보님께 큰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고맙습니다. 이제 자, 저희는 안내 따라서 함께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눌러주십시오. 으로 함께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필승 대리대를.